가수 손태진이 최근 엠비씨 설 특집 설날 트로트 대축제 더 컬러 촬영을 마친 후 새벽 한 시 귀가하며 눈물을 흘린 사연이 전해지며 팬들에게 깊은 감동을 주고 있습니다. 바쁜 스케줄 속에서도 그의 가족과의 특별한 순간은 손태진에게 잊을 수 없는 설날 선물이 되었습니다. 새벽 늦게 집으로 돌아온 손태진은 예상치 못한 완벽히 정돈된 집과 정성껏 차려진 식탁을 보고 놀랐습니다. 특히 그의 가장 좋아하는 음식들로 가득한 밥상과 함께 놓인 어머니의 손편지가 그의 마음을 울렸습니다. 손태진은 손편지를 읽으며 감정을 억누르지 못하고 눈물을 쏟았다고 합니다. 편지에는 태진아, 너는 나에게 가장 큰 자랑이고 행복이다. 이 삶에서 내 어머니가 될 수 있어 정말 감사하다. 라는 글이 담겨 있었습니다. 그는 제가 받은 그 어떤 선물보다 가장 소중한 순간이었습니다. 어머니가 이렇게 건강하게 돌아오신 것만으로도 제겐 큰 축복입니다. 라며 어머니에 대한 깊은 사랑과 감사함을 전했습니다. 손태진의 어머니는 최근까지 병치료를 위해 해외에서 생활하며 가족들과 떨어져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번 설날을 맞아 치료를 마치고 건강을 되찾아 고향으로 돌아왔습니다. 가족과 함께 설 명절을 보내게 된 손태진은 어머니가 건강을 되찾으신 것만으로도 제겐 최고의 설날 선물입니다. 라고 전하며 벅찬 감동을 나눴습니다. 이 사연이 전해지자 팬들은 손태진과 그의 어머니의 이야기에 나도 눈물이 났다. 어머니가 건강하게 돌아오신 것이 다행이다. 손태진은 정말 훌륭한 아들이자 아티스트다. 는 반응을 보이며 뜨거운 응원을 보냈습니다. 특히 팬들은 이 사연을 들으니 설날이 더욱 따뜻하게 느껴진다. 손태진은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사람들에게 감동을 전하는 아티스트라며 그의 이야기에 공감과 지지를 보내고 있습니다. 손태진은 설날 트로트 대축제 더 컬러에서 다채로운 무대와 감미로운 목소리로 시청자들에게 큰 즐거움을 선사했습니다. 그의 무대는 설명절의 따뜻한 분위기를 더하며 많은 이들에게 행복한 시간을 만들어줬습니다. 하지만 무대 뒤에서는 어머니와의 재회라는 특별한 순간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손태진은 팬들과 대중들에게 좋은 무대를 보여드리기 위해 노력하지만 이번 설날엔 가족과 함께할 수 있다는 사실만으로도 너무 감사하다 며 진솔한 마음을 전했습니다. 손태진의 이번 사연은 단순한 연예 뉴스를 넘어 가족의 소중함과 사랑을 다시 한번 느끼게 해주는 감동적인 이야기로 자리 잡았습니다. 그의 어머니와의 재회는 팬들에게도 큰 울림을 주며 그의 음악과 인생에 담긴 진정성을 더욱 빛나게 했습니다. 가족의 사랑과 응원은 제가 앞으로 나아갈 가장 큰 힘입니다. 라는 손태진의 말처럼 그의 음악과 활동은 앞으로도 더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전할 것입니다.